본각선교원 깨달음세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가모니불께 경배 찬탄합니다. 미륵존 여래불. 오늘은 문수보살과 여자출정 이렇게 정했습니다. 오는 십구일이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이죠. 근데 불기는 그 석가세존께서 입멸하신 날을 시작했기 때문에 부처님이 탄생하신 것은 이천육백사십오 년 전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제목을 석가모니 부처님과 문수보살의 대화가 주어있는 제오십 회 문수보살과 여자 출정, 여자가 삼매에서 나오다, 이런 걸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어제인 오월 십오일은 스승의 날입니다. 저의 오늘까지 많은 스승과 도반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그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올립니다. 또, 어, 시대적인 흐름으로 봐서 삼국통일기에 그 신라의 유명한 원효 스님이 불법을 깨치고 중생들을 제도해서 화쟁국사로서 민족통일에 기여했듯이 저의 스승님인 탄허 택성, 음, 스님께서 선이나, 아, 불경, 음, 이런 여러 가지에 관해서, 어, 저술을 하시고 또 민족과 세계의 미래에 대한 그 미래학도 말씀하셔서 미래의 우리 민족이 발해 문명, 동북 간방의 간산 문명이 세계 문명을 이끌 거다. 그래서 탄허 스님에 관한 말씀도 살펴볼까 합니다. 또 하나 어제는 인류사에 있어서 우주시대가 열리는데 중국이 그 삼억 칠천만 킬로 떨어져 있는 화성을 향해서 그 우주탐사선 천문 일 호를 작년 칠월에 발사해서 오월 십오일 날 도착했다고 합니다. 우주시대의 선진국인 미국과 소련에 이어서 세 번째로 선진국에 진입했는데, 우리나라의 그 천문 과학자들은 또 정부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 이것뿐입니다. 이것은 시공간을 떠난 도의 자리고 각의 자리고 부처님 자리고 하느님 자리고 무심의 자리입니다. 각의 자리죠. 무심이라는 것은 사람이 세상 살아가는데 생사조작 추구심이 없는 겁니다. 그 무심을 전제로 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평상심이 도다 그럽니다. 그러한 음, 평상심은 우리가 행주좌와 어묵동정 또는 견문각지 이런 모든 것이 그러한 그 각의 표현, 진여일심의 표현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습관적으로는 절대 보지 않는 그런 알아차리는 자, 알아챙기는 자, 주시자, 또는 마음의 바탕짜리인 심지, 또는 마음의 왕인 심왕. 심지라고 할 때 심지는 불생불멸의 그러한 진여일심을 말하고, 나머지는 마음부수 또는 생멸심, 그래가지고 그러한 생멸심은 찰나생 찰나멸, 연생연멸, 환생환멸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에 주목할 필요가 없고, 우리는 그 불생불멸의 진여일심, 늘 언제 어디서나 알아채는 자, 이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수보살과 여자 출정에 관해서는 무문회계 스님이 쓰신 무문관, 이거는 저 김태환 선생이 역주한 건데, 그 무문관 사십이 측에 여자가 선정에서 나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문관이라는 것은 그 불변의 진여의 자리에 들어가는데 문이 따로 있지가 않다. 언제 어디서나 들어갈 수 있고 또 길이 따로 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길 없는 길, 문 없는 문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은 무문회계 스님이 쓴 이, 이 무문관 사십이 측 여자가 선정에서 나오다를 함께 보아가면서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전에 문수보살이 여러 부처님들이 모인 곳에 이르자 그때 여러 부처님들은 각자의 본래 처소로 돌아가셨다. 그런데 오직 한 여인만이 저 부처님의 가까이에 앉아서 삼매에 들어 있기에 문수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어찌하여 저 여인은 부처님 가까이에 앉을 수 있는데 저는 그러지 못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였다. 그대가 이 여인을 깨워 삼매에서 일어나게 하여 그대 스스로 물어보아라. 문수보살이 여인 주위를 세 번 돌고는 손가락을 한번 튕기고 나아가 범천에까지 밀고 올라가 그의 신통력을 다 부려보았으나 삼매에서 나오게 할 수 없었다. 그럽니다. 석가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설사 백명 천명의 문수라도 이 여인을 선정해서 나오게 할 수 없을 것이다. 아래쪽으로 십이억 항하사 국토를 지나면 망명보살이 있는데 그가 이 여인을 선정해서 나오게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는 잠깐 사이에 망명보살이 땅에서 솟아나 세존께 절을 하였다. 세존께서 망명에게 명하니 망명보살이 여인 앞에 가서 손가락을 한번 튕기자 여인이 이에 선정에서 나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에 관해서 무문 회계스님은 스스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석가 늙은이가 한바탕 잡극을 연출하였으니 그 솜씨가 보통이 아니다. 잡극이라는 것은 익살해학의 드라마라는 겁니다. 많은 성인 중에 최고위에 가까운 등각보살인 문수보살이 초지보살인 망명보살만도 못하게 조금 그, 어, 어떻게 보면은 익살적으로 야단 맞은 것 같은 그런 게 된 거지요. 사실은 부처님한테 가까이 가고 또 삼매에 들고 그러는 걸 문수보살이 하면 되는데, 자기는 석가모니 부처님께 여인과 비교해서 가까이 가지 못하고 삼매든지 라는 생각도 안 하고 그런 집착과 또는 권위 이, 이런 것 때문에 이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말해보라. 문수는 일곱 부처의 스승인데 어찌하여 여인을 선정해서 나오게 하지 못했으며 망명은 초지보살인데도 무슨 까닭에 도리어 나오게 할 수 있었는가? 만약 여기에서 뚜렷하게 알아볼 수 있다면 분별망상이 바쁘게 돌아가는 것이 곧 부처님의 선정이다. 텅 빈 연각성이 영원한 자리고 상자적멸상, 이 세상의 모든 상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성상불이, 그러한 본체의 성자리와 그것을 활용하는 용으로서의 상이 사실은 불이중도여서 진공묘유 중도라고 하죠. 불이중도여서 그 각과 몽이, 깨달음과 꿈이 둘이 아닌 몽각 불이죠. 그러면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 진여수연으로서 그 여여부동한 진여 자리에 있으면서 이 불이로서 분별자재하게 이 세상에 살아가면 되는 것인데, 그, 어, 문수보살이 한 생각 일으킴으로 인해 가지고 일이 벌어진 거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무문의송, 무문회 교수님이 또 노래한 것이 있습니다. 나오게 하든 나오게 하지 못하든 그 사람은 자유를 얻는다. 그 사람은 우리가 말하면 진인, 참나, 참사람, 음, 불변의 진여, 여여부동한 사람, 이런 걸 말하죠. 귀신같이 기괴한 몰골이지만 문수의 실패도 역시 풍류로구나. 문수가 그렇게 해서 어, 행동함으로써 그 당시는 조금 어려웠을지 몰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게 되는 하나의 신선의 도구, 풍류의 도구, 부처님의 도다. 이렇게 좋게 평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김태환 선생이 한 군소리를 보면은 문수는 나오게 하지 못했고 망명은 단번에 나오게 하였다. 망명은 그 본래 이름이 밝음이 없다. 그러니까 무명에 가깝다는 그런 뜻인데 투지보살이죠. 무슨 까닭에 그렇게 되는가? 그대가 헤아려 찾기 때문이다. 헤아려 찾지 않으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그 각을 할 수 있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석가 세존께서 어, 이천오백육십오 년 그 부처님 오신 날이 이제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비씨 육백이십사 년에 태어나시고 비씨 오백사십사 년에 입멸하셨습니다. 우리나라 나이로는 팔십일 세, 만으로는 팔십 세가 됩니다. 그리고, 어, 사십칠 년간 설법을 하셨는데 그 불교계에 좀 혼란이 있습니다. 사십구 년설, 사십오 년설, 사십칠 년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천태지자대사가 부처님이 설하신 그 경전을 시대별로 나눠가지고 화엄경은 처음 삼십칠 일, 그 다음에 아함 십이, 방등 팔, 이십일 년 반야담, 어, 법화열반 공팔 년. 그래서 아함경 십이 년, 방등경 팔 년, 이십일 년 반야경, 법화열반경 팔 년 합치면은 사십구가 됩니다. 사십구 년이라는 것은 그것을 기계적으로 더한 거고, 또 사십오 년이라는 것은 겹치는 게 있으니까 하나씩 다 빼면은 사십오 년이 된 건데 사십구 년이나 사십칠 년은 정확하지 않다. 삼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에 깨달아가지고 팔십일 세에 돌아가실 때까지 하면은 횟수로 사십육 년이고 그 해까지 더하면은 사십칠 년이기 때문에 사십칠 년 설법이라고 해야 됩니다. 많은 고승대덕들께서도 이것을 혼돈하고 부정확한 점이 있기 때문에 삼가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선문 염성에 보면은 이, 이 석가세존께서는 문수보살과 여자출정 말고도 많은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맨 처음에 도솔천에서 이 지구로 내려오실 때 도솔내의라고 그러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그 미리 도솔 이강왕궁 미출 모태 도인 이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솔천을 떠나기 전에 이미 그 가비라성 왕궁에 내려오셨고, 어머니 모태를 떠나기 전에 이미 세상 사람들 다 구해 마쳤다 그럽니다. 이건 상식적인 얘기가 아니고 깨달은 문상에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탄생하실 때 그 무수 옆을 사방으로 일곱 자씩 걸으시면서 천상천하를 가르치면서 삼계무한 아당안지 천상천하 유아독존 됐습니다. 욕계색계 무색계가 편안하지 않으니 내가 이를 다 편안하게 하겠다. 온 우주를 편안하게 하겠다는 대단한 원력과 그 포부를 말씀하신 거지요. 천상천하 유아독존, 천상천하에 나홀로 높다. 그때 나는 석가모니 개인, 싯다르타자 개인을 말한 게 아니고 참 부처를 말한 겁니다. 법신불이죠. 그러니까 이 우주에는 본래 무일이고 본래 심성불이어서 법신불밖에 없는데 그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난다 이런 거죠.
그리고 부다가야에서 그 보리수 밑에서 길상초를 깔고 앉아서 어, 좌선을 하시다가 새벽별을 보고 깨치셨다. 대각을 하셨죠. 견명성오도 새벽별을 보고 깨쳤다 그럽니다. 부처님께서 무엇을 깨쳤냐? 선가에서는 깨치기 전에는 별이었는데 깨치고 나니 별이 아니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얘기하기 좋아서 부처님이 깨달은 것을 연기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틀린 건 아니지만 필요 충분한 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석가세존께서는 별을 깨닫기 전에는 별을 보고 별이었는데 깨닫고 나니까 이 우주의 모든 것이 참나뿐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법으로 어, 진리로 표현한다면은, 필요 충분하게 한다면은 워낙은 언어도단 심망첨열이어서 할 수가 없지만 일심불개 연기법이다. 그렇게 해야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경우에 그 경우에 따라서 case by case로 경을 설해서 깨치기도 하고 또는 참선이나 또는 진언, 염불 여러 가지 방법으로 깨치게 했는데 직지인심 견성성불로 어 이렇게 가르쳐서 깨치게 한 게 삼처전심입니다. 염화시중의 미소, 다자탔던 분반자, 또 어, 사라쌍수, 각시쌍부. 입멸하실 때 사라쌍수 밑에서 열반하셨는데 그때 가섭이 올 때까지 다비식을 미뤄두고 있었는데 가섭이 오자 그 양발을 내어서 보인 것입니다. 그렇게 에, 수많은 방법으로 가르쳤는데 그것이 이제 그 이십팔 대 달마조사가 그 중국 동쪽으로 와서 초조가 되면서 그 다음부터는 달마, 혜능, 마조, 또 임제, 또 조주스님 이런 많은 분들로 발달하면서 나중에는 저 대종고의 간화선 또는 묵조선 이렇게 에, 많은 종파로 나눠지면서 선의 황금시대에 이르게 되었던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그것이 우리나라로 와서 오십육 대 조사가 태고 보우고, 어, 탄허 스님은 그 법계로 봐서 칠십칠 대 조사가 되고, 방한암 스님이 칠십육 대, 경허 스님이 칠십오 대가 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탄허 스님은 제가 아, 대학 때부터 대학 동기들과 함께 그 탄허 스님 밑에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유불선의 삼절이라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공부를 했는데, 그 탄허 스님께서는 저에게 그 화엄경 함론 사십칠 권 일질로 되어 있는 것을 저에게 기증해 주셔서 제가 감사하게 받고 우리 집 가보 일 호로 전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현대 한국 고승 인물 평전에 불교의 중흥을 일으킨 탄허스님이란 글을 쓰기도 했고, 이천십사 년이 탄허스님 탄생 백 주년 음, 기념인데, 탄허스님께서는 이십 종 팔십 권의 수많은 역경사업과 그 교육 불사를 하시고 가셨는데, 워낙 그런 걸 종합해서 불교학 개론을 쓰시고자 했는데 그것을 쓰시지 못하고 했습니다. 제가, 어, 큰 스승님에게는 족탈불급이고 너무 부족한 게 많지만 그 뜻을 생각해서 제가, 어, 경험한 그 불교학 개론과 제반경의 이론, 또 제가, 어, 실천한 여러 가지 선과 명상의 이런 체험을 바탕으로 해서 탄허스님 탄생 백 주년을 기념으로 해서 누구와 불도에 황금똥 쌌나, 생각 쉬면 깨달음, 마음 비우면 부처라는 그러한 책을 써서 탄허스님께 그렇게 봉헌한다, 그러한 것을 서문에 쓰기도 했습니다. 더구나 최근에 좋은 것은 그, 어, 후배 제자가 되겠습니다마는 문광 스님이라는 그러한 훌륭한 스님이 나오셔서 탄허 스님에 관한 것을 전반적으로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해서 그 박사학위도 받고 또 어, 그러한 책도 내고 그래서 탄허학이라는 것이 생기가 돼서 문광 스님에게 감사를 표하고 또 탄허학이 이렇게 성립된 것을 저, 어, 아주 어, 경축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탄허 스님은 선사로서 그 불교의 선과 많은 경전 이런 것을 통합해서 깨닫고 그것을 펴셨지만 그 밖에 그 유교, 도교, 기독교까지 다 하나로 회통하셔서 사교 회통을 하고 동서양을 통합한 그런 위대한 회통의 그러한 그 사상가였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를 우리 민족의 그런 문명이 중심이 돼가지고 세계 문명을 이끌 거라는 그러한 긍정적인 말씀도 하셨습니다. 탄허 스님이 말씀하는 걸 보면은 불교는 명심견성, 마음을 밝게 해가지고 성품을 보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최청정법계 또는 최초 일구자, 이렇게 그 진리를 표현합니다. 공자의 유교는 존심 양성이라고 합니다. 마음에 두고 그 성품을 이렇게 기른다. 그러니까 성품짜리 성품성, 심성을 탄허 스님은 전도의 중심에 둔 거지요. 어, 그래가지고 그 존심양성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또 유교에도 돈오, 뭘로 깨닫는 게 있다. 그게 그 일이관지 또는 극기복례 이런 것이다 얘기를 했습니다. 또 어, 도교의 그 노자의 도덕경과 장자의 남화경도 번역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 불교의 최청정법계를 천하 아, 뭐라고 하고, 또 불교에서 말하는 무심을 장자의 무기, 자기 기자에서 무기와 무심은 똑같은 거기 때문에 똑같은 길을 가는 거다 그랬습니다.
또 기독교에 대해서도 어, 탄허 스님은 예수 그리스도도 깨달음을 얻은 분이고, 또 성경을 보면은 지금 많은 그런 음, 후세인들이 해석을 잘못하고 어, 편벽되고 배타적인 그런 거는 어, 있지만, 워낙은 허심수복, 마음을 그, 어, 비워서 복을 받아들인다. 또 어, 신심지성, 믿는 마음으로 그 어, 본래의 성품인 하나님 성부의 자리를 안다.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 도덕경이나 장자의 남화경의 그러한 도교의 가르침은 수심 연성이라고 그랬습니다. 마음을 닦았고 자기의 성품자리를 이렇게 훈련한다. 그래서 천하무의도, 천하에 두 개의 도가 없고, 성인 무양심, 성인은 두 개의 마음이 없다. 그래가지고 불생불멸의 진여일심, 마음의 바탕인 심지 심망, 그것을 심성이라고 그러고, 마음의 바탕을 성품성자, 성품성자가 저, 어, 마음심 심방변의 날생자니까 그 불생불멸의 진여일심인 성품자리인 심성을 여러 가지 깨달음과 아, 학문의 중심에 두셨던 겁니다. 탄허 스님을 비롯한 많은 스승님께 감사한 마음을 드리면서 오늘은 스승의 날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제오십오 회 문수보살과 여자 출정이란 말로 어, 말씀드렸습니다. 모두 직견자심 회광반조, 돈오자심에서 자성을 깨닫고 어, 불성을 깨달아서 견성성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